반깁스를 지금 풀어봤고요. 다리는 지금 비교를 해봤을 때 왼다리가 좀 더 많이 부어있고, 그리고 실밥 제거를 하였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비하면은 그 멍도 조금은 가라앉는 것 같고, 근데 아직까지는 다리를 움직이는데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얼음찜질을 조금씩 해주고 띄었다 다시 대었다, 그리고 발등 쪽도 해주고 발목 쪽도 좀 해주려고요. 확실히 반깁스보다는 보조기가 더 편하긴 한 것 같아요. 뺐다가 다시 올렸다, 다시 올렸다, 다시 했다. 너무 오랫동안 하면은 피부가 죽을 수도 있어서 이 정도만 할게요.